차이콥스키의 3대 발레를 아시나요? 바로 잠자는 숲속의 미녀, 호두까기 인형, 백조의 호수를 말하는 건데요. 오늘은 이들 공연 중에서 인천 트라이보울이 마련한 와이즈발레단의 백조의 호수 발레 공연 후기를 전해드릴까 합니다. 역시나 인천 트라이보울은 밤의 풍경이 압권이에요. 잠시 멋진 야경을 뒤로 하고 트라이보울 공연장으로 들어가 볼게요. 트라이보울에서 준비해준 팜플렛도 하나 챙겨봅니다. 모두가 좋아하는 굿즈 이벤트가 진행 중이더라고요. 전 포스트잇이 당첨돼서 받아왔는데요. 백조의 모습이 담겨있어 아이가 좋아했어요.
아, 고맙습니다.
가득 찬 객석은 사람들의 백조의 호수 발레 공연에 대한 관심도를 알 수 있게 해주었는데요. 다른 날에도 관람객분들의 호응이 좋았지만 이날은 유독 다들 눈이 반짝반짝였다는 거. 오딜 김가연과 김동희 무용수의 파드되는 정열적이고도 매혹적이라면 오데트 윤혜지와 베크무라톱 사라마테의 파드되는 순수한 사랑을 닮아 있었어요. 보통 백조와 흑조의 연기를 한 명의 무용수가 맡아 한다고 알고 있었는데 이번 무대에서는 각기 다른 분이 맡으셨네요. 개인적으로는 초반에 4마리 백조분이 나오셨는데 너무 아름다웠어요. 우아한 손포즈부터 백조의 살랑이는 몸짓까지 호수에서 노니는 백조들을 떠올리게 하더라고요. 60분이 너무나 짧게 느껴졌던 트라이보울 백조의 호수 발레 공연이었어요.
오늘같이 선선한 바람이 부는 가을 날씨에 어울리는 무대가 아니었나 싶어요. 인님들에게도 문화생활을 누리는 가을이 되었으면 좋겠네요.